모든 신부님들이 세 번 미사 바칠 수 있어요. 보통 그렇게 못하거든요. 보통 날은 한 번밖에 미사 못하는데 오늘 이렇게 연령들을 위해서 세 번 미사를 바치는 날이에요. 그만큼 연령들을 위해서 오늘이 특별한 날이라는 거 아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전대사 얻는 거, 뭐 여러분이 아마 본당에서 신부님들한테서 들으셨겠지만은 특별히 묘지를 방문해 가지고 연령을 위해서 기도 바칠 때에 전대사를 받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누가 돌아가셨으면 그분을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제 여기에서 특별히 기도를 바침으로써 그 전대사를 얻어드릴 수가 있다 하는 거. 그 조건으로는 뭐 미사 참여하고, 그리고 영성체도 하고, 그리고 교황님의 뜻에 따라서 기도하는.